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유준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경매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무실 경매를 말씀드릴 건데 매각기일이 내일입니다. <laughs> 너무 빨리 말씀을 드리죠. 이게 제가 현장 갔다 왔어요. 현장 갔다 왔는데 이번에 낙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낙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너무 괜찮아서 그래도 매각기일 이전에는 <laughs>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좀 빠르게 영상을 좀 올리는 부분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제가 임장 갔다 왔기 때문에 임장 다녀왔던 그 영상부터 쭉 한번 보고 결론부터 말씀드릴 권리 내용은 전혀 하자는 없어요. 하자는 없으니까 그 안에 내용 설명은 나중에 하고 일단은 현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경매 물건이에요. ENC 이노비즈 타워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요. 아파트형 공장, 뭐 지산이라고도 합니다. 그 물건이었고 지금 방금 주차장 이렇게 상태를 좀 찍은 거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구내식당이랑 지금 지하 1층에 주차하고 제가 바로 건물 안으로 들어갔는데 여기는 구내식당이고요. 이제 제가 돌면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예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희미하게 보이는데 관리 사무실입니다. 관리 사무실도 당연히 들렀죠. 여기가 관리 사무실이에요. 관리 사무실 내용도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상부터 보면 여기가 지금 이제 제가 해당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층수가 6층인데 6층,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6층인데 와서 공실은 있는지, 사람들은 다 여기서 운영을 하고 있는지 등등을 좀 파악을 했는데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이 경매 물건 이외에는 다 사업을 하고 계세요. 지금 현장 여기 사무실에서 제가 문을 열어봤는데 <laughs> 열렸어요. 열려가지고 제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얼른 사진 아니고 영상만 찍고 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사무실 안에 여기가 공간이 지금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고요. 안에 들어가 보면 유리벽으로 해놨죠. 뭐 이렇게 프린터기 있고 여기 무슨 서류함 같은 거 있고 파티션, 에어컨도 보이죠. 옆쪽으로 가보면 여기도 파티션 한 3개 정도 있고요. TV처럼 보이는데 그것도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 소규모 약간 회의실처럼 있고요. 여기는 지금 책상 2개, 여기가 이제 뭐 대표이사실 약간 그럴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보시면 싱크대, 담배 태우시는 것 같죠? 이렇게 싱크대 있고 발코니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영상 찍고 바로 나왔어요. 바로 나왔는데 평수가 넓죠? 몇 평이냐면 41평입니다. 반올림해서 41평이에요. 40.67평 정도 되는데 41평 정도 됩니다. 안에 사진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여기 이제 6층, 여기가 지금 엘리베이터가 아까 보셨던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무슨 화물 엘리베이터 같이 생긴 거 있고, 여기 또 있어요. 비상 엘리베이터처럼 2개. 정말 엘리베이터 많죠. 608호입니다. 엘리베이터 나오면 바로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제 인포메이션이죠. 이 건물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회사들의 정보인데 상당히 많아요. 지금 지하 1층에도 있습니다만 지상 13층까지 공실이 몇 개나 있을까요? 공실을 제가 관리 사무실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없어요. 2개 정도인가 이야기를 했고, 매매나 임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거예요. 수요가 많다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뭐 임대 시세라든지 아니면 임대가 아니고 내 거라고 했을 때 내가 여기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편하니까 계속 있겠죠. 1층에는 이렇게 우리은행이 있고요. 제가 건물 바깥에 나와서 사진을 찍은 겁니다. 이게 언제 지어졌냐면 2008년, 상당히 오래됐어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13년, 횟수로 만 13년인데도 불구하고 건물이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었어요. 잘 돼 있었고 주차장도 그렇고 건물 내부도 그렇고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여기 있죠. 식당 얼마인지 이렇게 있고, 관리 사무실 제가 들어가서 확인을 했던 내용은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매매 물건이 있냐, 임대 물건은 있냐, 관리비는 얼마냐, 미납관리비 있냐 라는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미납관리비 560만 원이에요. 관비가 아니고 미납관리비 540만 원인데 작년 7월부터 이제 관리비가 밀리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경매 개시 등기가 되거나 경매가 진행이 되면 관리비 안 냅니다. 통상적으로 안 내는데 540이면 저는 양호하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미납관리비 최고로 많이 밀렸던 게 2억 넘는 것도 봤습니다. 2억 넘는 것도 봤는데 되게 양호하고요. 몇 천만 원은 너무 많죠. 그런 거는.
양호하고 지금 해당 경매로 나와 있는 이 정도 평수 같은 경우는 공실일 경우 한 30만원 중반대 정도가 나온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관리비가 비싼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실 겁니다. 이 정도면 싼 편이에요. 싼 편이고 74평이거든요. 분양 평수가. 근데 분양 평수로 따져보면은 한 5,000원 정도, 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용이 41평, 그리고 아까 영상으로 제가 안에 들어갔었던 찍었던 게 안에 내부가 41평 정도 됩니다. 넓어요. 그렇게 된다라는 거. 여기도 이제 이렇게 회사들이 많이 있고 실질적으로 다 운영을 하고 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 찍은 거, 아까는 바깥에서 찍은 거고요. 네, 전기세 뭐 이런 것들. 잘 갔다 왔어요. 잘 갔다 왔고, 일단은 또 어디 건지 말씀을 좀 드려야죠. 제가 뭐 임장 갔다 온 영상부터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무실이라는 건 말씀을 드렸고, 뭐 지역, 위치 이런 것도 <laughs> 전혀 말씀을 안 드렸으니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타경34296번이고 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달서구 신당동의 ENC 이노비즈 타워 아파트형 공장, 지금은 지식산업센터라고 이야기하고 뭐 지산, 뭐 아파트형 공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평수는 전용이에요. 전용 41평 정도 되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 감정가가 3억 6,100, 한 번 떨어져서 2억 5,270. 시세는 뭐냐? 이게 맞아요. 시세는, 매매 시세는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관심이 없으셨나 봐요. 아니면 이 시세보다는 당연히 <laughs> 싸게 낙찰을 받아야 되니까 한번 유찰시킨 걸 수도 있고요. 현장을 갔다 왔는데 제 결론은 너무 좋았어요. 너무 괜찮았습니다. 2억 5,270, 민원관리비 540만원도 저는 양호했고요. 13층에서 6층 사무실, 이게 대구 2호선 계명대역 인근에 있어요. 계명대역 인근이다. 지금 임차인 현황은 볼 건 없죠. 이 회사에서 지금 2억 7,500에 샀습니다. 2018년도에. 그랬는데 당연히 소유권 이전하면서 대출을 받았는데 지금 이자가 원활하게 납부가 안 돼서 지금 경매가 진행이 된 거고요. 안에 지금 등기부등본 제가 살펴봤더니 지금 경매가 진행 중인 2억 5천이라는 금액이 언제 금액이냐 라고 봤더니 10년 전 금액입니다. 2013년도에 매매 거래가액이 얼마냐? 2억 6,500. 10년 전보다도 지금 경매가 더 싼 거예요. 지금 경매 진행되는 금액이. 그러면 사람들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 10년 동안 시세가 전혀 오르지 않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있는 팩트가 맞으니까. 하지만 이거를 투자 생각으로 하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시세 부분은 또 부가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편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또 시세까지 오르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이것도 지금 금액이 뭐 드라마틱하게 뭐 5억 10억이 오른 건 아닙니다만 올랐어요. 이것도 지금 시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억 6천 이상인데 전용 면적으로 따져보면 평당 한 950 정도 됩니다. 950, 그러니까 4, 9, 36, 3억 6천 이상이죠. 그 정도 돼요. 임대 시세보다도 임대 시세는 한 2천에 130 정도 되는데, 그렇게 따져보면 환산보증금 계산을 해보면 3억이에요. 3억인데 3억보다 지금 더 싼 거니까 환산보증금보다 더 낮게 무언가를 취득을 한다라고 하면 수익률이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고, 이게 지금 2억 5천이잖아요. 2억 5천인데 지금 환산보증금을 해보면 3억이니까 괜찮은 수익률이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뭐 투자라기보다는 이거 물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사용하실 분이 낙찰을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사무실이 너무 괜찮았어요. 일단은 식당도 있었고 엘리베이터도 많고 또 역세권이고 연식은 있었습니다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여러 가지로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감정평가서인데 3억 6,100 안에 내용들 이렇게 좀 가져왔는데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구 2호선 계명대역 남쪽에 있는데 가깝죠. 가까워요. 이것도 전혀 문제 없고요. 지도만 보고 제가 마칠 텐데 보겠습니다. 계명대역 여기에요. 우리은행 아까 보셨죠? 몇 미터인지 보면 166m, 150m라고 하니까 도보로 2분, 정말 가깝습니다. 정말 가까워요. 지하철역하고도 가깝고 건물도 관리가 잘 돼 있고 일단은 금액적인 부분도 싸고, 그리고 저거를 임대로 준다라고 하면 한 200에 130 정도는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수익률 계산까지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일단은 매각일이 <laughs> 내일이어서 매각일이 내일이어 갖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라면 바로 들어가죠. 전 이번엔 들어갑니다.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결과를 한번 제가 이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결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임장을 제가 이 영상을 좀 빨리 못 올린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말씀을 드리고 결과 나오면 제가 또 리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